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엔 이제 텍스트를 이용한 자신의 영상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그냥 어, 아주 쉽게 영상 하나 만들어 봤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아바타도 넣고 텍스트도 넣고 그래서 영상을 제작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이 어, 했던 거는 똑같죠? 여기까지 똑같아요. 어떻게 똑같냐? 먼저 여기서 어, 여기까지 똑같으니까 이거 여기까지는 제가 해볼게요. 아니면 그대로 이걸 그대로 이렇게 갖다가 넣어도 돼요. 넣어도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이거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요. 장점, 어, 검색 후 새로 만들기, 여기서부터는 똑같겠죠. 그래서 프로그램 새로 만들기부터 이제 제가 해볼게요. 파일, 어, 새, 새로 만들기. 그래서 생성, 저장하시고 생성 유튜브 십육 대 구니까 유튜브죠. 그럼 쇼츠로 해도 괜찮아요. 다음 누르고 이번에는 어떤 스타일로 해보냐 그러면은 음, 자신의 영상이니까 캐주얼한 정보 스타일, 이거 반말 스타일로 해볼게요. 아, 튜토리얼 스타일로 할까? 책 리뷰 스타일로 할까? 네, 어떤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어, 책 리뷰니까 인공지능, 생성형 인공지능 활용 용 및 실습, 뭐 실제? 이렇게 할게요. 그래서 에이아이 글쓰기. 그러면 여기 이거는 이제 어떤 거냐면 생성형 인공지능 활용 및 실제라는 글을 쓴데, 이 글을 쓸 때는 어, 이 책이라는 것이 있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글을 써줍니다. 그러면 부드러운 말로 어떻게 이 책을 소개할, 이번 이, 이제 소개할 책은 생성 인공지능 활용 및 실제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그래서 여러분한테 어, 더 이렇게 정보를, 책에 대한 리뷰 정보를 준다라는 느낌으로 줘요. 아까는 우리가 기본이 뭐 누구였었어요? 향기였죠. 이번에는 기본이 미연이라는 애예요.
제가 소개할 책은 생성형 인공지능 활용 및 실제입니다. 최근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그, 그리고 이 미연이라는 애인데 얘가 가장 맞다고 지금 생각하고 해주는 거예요. 뭐 완료 누르겠습니다.
완료 누르기 전에 반드시 봐야 될 게 있어요. 다 마무리까지 됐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셔야 돼요. 제가 이제 방금 전에는 완료 누를 때 마무리가 됐는지, 감사합니다, 리뷰 마치겠습니다, 이것까지 다 확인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이게 이제 조금 다시 자기가 타이핑해서 써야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섬세하게 여러분이 체크를 해 주셔라, 이런 것을 이야기해 드립니다. 이제 어울리는 대본들을 열심히 생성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여러분 정말 딱 떨어지는 이미지의 이런 그림, 그림도 가져오고 목소리도 가져오고 다 가져와요. 이번에는 이제 교수님 이 앞전의 것들에서 어떤 것이 더 업그레이드 됐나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아바타도 넣을 것이고요. 목소리도 내 목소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러면 내 목소리를 만드는데 약 시간이 한 삼십 분, 사십 분 정도 걸려요. 그거는 제가 어떻게 만든다라는 말만 해드리고 제가 만든 목소리를 쓸 거예요. 물론 이제 그 저 같은 경우는 목소리를 만드는데 한 개밖에 못 만들어요. 돈이 이제 조금 적기 때문에. 그리고 목소리를 만들자 그러면은 이 목소리를 만드는 사람은 유료만이 가능합니다. 유료가 아니면은 목소리를 자기 목소리를 못 만들어요. 그래서 이제 돈 낸 사람만 할 수 있다. 그렇지만 돈 안 낸 사람은 어
이제 소개할 책은 생성형 인공지능 활용 및 실제입니다. 최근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인공지능의 한 분야인 생성형 인공지능에 대해 깊이 있는
그러면 이제 생성형 인공지능에 대해서 이거 이제 책을 쓰려면 교체해서 피씨에서 불러오기도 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것들이 있으면 그걸 갖다가 쓰세요. 뭐 생성형 인공지능, 이게 제가 만들어 놓은, 이미 만들어 놓은 그림이에요. 뭐 미드저니도 있고, 미드저니로 이거, 이거, 이거 지금 상 받은 거죠. 이렇게 이 상 받은 이 그림으로 쓰고 싶다. 그럼 이렇게 그림으로 쓰셔도 되고요. 아니야, 나는 이렇게 어, 용그림이 좋더라. 아니면 내가 이미 만들어 놓은 것들 그림들 가져다가 막 쓰시는 거예요. 생성인공지능 이거 좋지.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이런 그림들 가져다가 어, 자기가 원하는 그림 여기 바꿀 수 있어요. 언제든지. 그래서 교체해서 바꿔라. 피씨에서 불러오기 하면 내가 원하는 그림 피씨에서 불러와서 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생성 인공지능. 그래서 이렇게 어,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많이 바꾸고요. 두 번째, 무조건 하나의 작품을 만드는 것까지만 할 거예요. 제가, 제가, 제가 키워드를 이걸 다 이, 이야기를 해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키워드만 이야기해 줄 수 있어요. 이 정도면은 그냥 기본 작품 만들 수 있다. 이 정도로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 기본 작품 만들 때는 무조건 먼저 제일 먼저 쓰는 게 뭐예요? 삽입에서 텍스트. 텍스트. 근데 디자인 텍스트를 눌렸더니 이렇게 디자인된 텍스트가 나왔어요. 그래서 생성형 인공지능 실제 활용 실제, 이렇게 이제 여러분이 디자인 텍스트를 쓰면 이미 만들어진 디자인을 가지고 쓸 수가 있다. 보니까 어떤 디자인이 좋은지 자기가 이제 디, 디자인도 잘 고르면 정말 좋더라고요. 텍스트 누르면 삭제되고요. 생성형 인공지능 활용 실제 더블 클릭해서 글자 크기 조금 더 늘리고 이 부분에서 끈이 크기가 키워졌고요. 이 네 개의 화살표 있는, 네 개 방향의 화살표 있는 이 상태에서 위로 올리고 아래로 올리고가 가능하죠. 어, 이 상태 이제 됐는데 이번에는 뭐 할 거냐? 어, 제가 아바타를 넣는다 그랬죠. 그래서 어, 에이아이 이미지 자동 삽입도 있고 이미지 삽입, 비디오 삽입도 있는데요. 자막 복사하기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서 여러분이 해보는데 첫 번째 저는 그 이렇게 보시면 이런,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저는 뭐 할 거냐? 클립을 전체 선택할 거예요. 클립 전체 선택하고요. 여기에 뭘 넣을 거냐 그러면은 삽입, 캐릭터, 그리고 캐릭터는 모두 보기로 할 겁니다. 그래서 원하는 캐릭터가 있으면 즐겨찾기로 하지 마시고요. 모두 보기, 캐릭터 모두, 모든 캐릭터를 전체를 보세요. 자신이 캐릭터를 직접 만들어서 어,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우선 오늘은 안 만들 거예요. 모두 보기. 제가 화면이 조금 작아서인가?
이 화면이 조금 작아서 여러분한테 조금 작아서 이게 좀 약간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어떤 캐릭터를 할 거나 봅시다. 그리고 지금 입이 움직이는 것이 있고 입이 안 움직이는 게 있어요. 그러면은 입이 움직이는 거는 그 음악, 어, 소리에 따라 이렇게 움직이는 거고, 입이 안 움직이는 거는 말을 따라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거는 말을 따라하고 어떤 애들은 말을 안 따라하니까 말 따라하는 애들로 해주세요.
이제 소개할 책은 생성형 인공지능 활용 및 실제입니다. 최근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인공지능의 한 분야인 생성형 인공지능에 대해 깊이 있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책은 인공지능의 발전과 함께 생성형 인공지능의 중요성이 더해지는 시대에 발맞춰 실제 활용 사례와 그 방법에 대해 다룹니다. 생성
캐릭터를 누르면 여기서 캐릭터를 눌렸죠. 그럼 전체 적용 범위 변경이라고 있죠. 전체 클립으로만 누르면 이 모든 클립에 이 캐릭터가 만들어질 거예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소개할 책은 생성형 인공지능 활용 및 실제입니다. 최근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인공지능의 한 분야인 생성형 인공지능에 대해 깊이 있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계속 이 캐릭터가 나와 있잖아요. 그쵸?
이 책은 인공지능의 발전과 함께 생성형 인공지능의 중요성이 더해지는 시대에 발맞춰 실제 활용 사례와 그 방법에 대해 다룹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은 주어진 데이터를 기반으로 새로운 데이터를 만들어내는 기술로 예술, 디자인, 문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캐릭터 넣었어요. 그 다음에 내 목소리도 넣어보고 싶어요.
책 속에서는 생성형 인공지능의 작동 원리부터 실제 활용 방법까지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멈춰주세요.
새로운 데이터 생성을 통해 어떻게 새로운 다
멈춰주세요. 내 목소리, 여기 보시면 목소리라고 나오죠. 그래서 목소리를 선택해 주세요. 목소리 선택하면 내 목소리라고 있습니다. 제일 앞에 여기 있죠. 컨트롤 내 목소리. 내 목소리를 체크하시고 이렇게 연재가 있으면 연재를 쓰시고요. 없으면은 이것을 지우고 써야 돼요. 근데 저 지우고 쓰면 좀 그러니까 이 목소리를 눌렸을 때 먼저 목소리를 넣어놓고 음, 목소리 넣어놓고 목소리 먼저 만들어 놓고 다시 만듭시다. 될까 안 될까 모르니까 우선은 저는 목소리를 확인. 지금 현재 목소리, 내 목소리가 어디만 들어갔는가요? 여기만 들어갔죠? 여기 놓고 싶으면 또 목소리를 바꿔야 돼요. 근데 한꺼번에 바꾸고 싶으면 이것을 다 선택하시면 돼요. 선택이 어디가 있었죠? 편집에 있었던가요? 클립 선택. 모두 전체 클립 선택하고 목소리를 한꺼번에 이렇게 바꾸면 목소리가 한꺼번에 바뀌어져요. 그리고 지금 이제 목소리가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 어떻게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거 있죠. 지금 현재 목소리, 내 목소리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먼저 목소리를 다 만들어 놓고 이것을 이제 제가 들어보겠습니다.
이제 소개할
지금 목소리 아직도 덜 만들었대요. 지금 보시면 목소리 완전 이제 끝났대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소개할 책은 생성형 인공지능 활용 및 실제입니다. 최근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인공
캐릭터도 저기 적용, 전체 적용 범위 삭제하시고 다시 캐릭터를 다시 내겠습니다. 삽입, 캐릭터, 사람, 연재 닮은 이렇게 누군가 캐릭터가 본인 닮은 게 가장 좋겠죠. 그래서 어, 본인 닮은 캐릭터를 선택해서 넣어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이 캐릭터 넣을까요?
이제 이제 소개할 책은 생성형 인공지능 활용 및 실제입니다.
이 캐릭터 선택하고 막 이런데 조그만한 이런 섬세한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러분도 해보시면서 어, 굉장히 재밌긴 재밌는데, 그리고 만들 때는 이미 사, 딱 만들어지면은 그냥 다 끝나요. 그, 금방금방 돼요. 근데 이제 이런 것들,
이제 소개할 책은 생성형 인공지능 활용 및 실제.
예, 이거 캐릭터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여기서 오른쪽 누르시고 적용 범위 전체 그리고 이렇게 하시고 적용 범위 전체 클립으로. 그러면 전체 클립에 들어가는가 보겠습니다.
이제 소개할 책은 생성형 인공지능 활용 및 실제입니다. 최근 많은 사람들이
다시 이만큼 올릴게요. 그리고 적용 범위 전체. 이거 전체가 이렇게 한꺼번에 변한가 볼게요.
이제 소개할 책은 생성형 인공지능 활용 및 실제입니다. 최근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인공지능의 한 분야인 생성형 인공지능에 대해 깊이 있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책은 인공지능의 발전과 함께 생성형 인공지능의 중요성이 더해지는 시대에 발맞춰 실제 활용 사례와 그 방법에 대해 다룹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은 주어진 데이터를 기반으로 새로운 데이터를 만들어내는 기술로 예술, 디자인, 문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마-, 어, 재밌게 만들어졌죠. 지금 이제 제가 뭐뭐 했냐면은 첫 번째는 만들고, 두 번째는 내 목소리 넣고, 세 번째는 캐릭터 넣었어요.
책에서는 생성형 인공지능의 작동 원리부터 실제 활용 방법까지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데이터 생성을 통해 어떻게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를 현실에 적용할 수 있는지가 다뤄집니다.
네 번째는 자막도 한번 번역해 볼 거예요. 그리고 내 목소리 만들 거는 마지막에 할 거예요. 내 목소리 만들 건 그리고 만들어 주는 걸 여러분한테 먼저 쓰고, 왜냐면 이걸 다시 만들려면 시간이 걸리니까 그래요. 그럼 자막을 한번 생성해 볼게요. 자막은 여기 있죠, 자막. 그래서 번역 자막이라고 했어요. 우리나라만 쓰면 괜찮은데 많은 사람들이 영어로도 많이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영어로만 그냥 번역을 이렇게 딱 눌러주시는 거예요. 그럼 영어로 번역이 돼서 방금 내가 한글로 만들었지만 바로 영어, 영어 번역돼서 두 개가 같이 한꺼번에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굉장히 심플하게 나올 수 있는 거죠. 문장 단위로 번역해서, 어, 번역된 자막이 밑에 딸려서 나오기 때문에 앞으로의 영상은 여러분이 반드시 이렇게 번역 자막을 넣어주시는 걸 권해드려요. 한글로 했을 때 우리나라만 대, 우리나라 대상으로만 하겠지만은 영어와 한글로 했을 때는 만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만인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생각하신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하시고 이제 그 다음에는 자신의 음성을 만들 거예요. 그리고 이제 탁 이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건데 템플릿이라든지 효과라든지 그런 것도 여러분이 좀 봐세요. 배경색, 확대 축소, 좌우회전 뭐 이렇게 해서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 이 기능들 다 써도 좋지만 제가 이야기해 준 기능만 써도 충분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내 목소리 관리도 있고 내 목소리 만들기도 있어요. 내 목소리 관리도 한번 들어가 보시면 그래서 새로운 목소리 만들기.
반드시 목소리는 지금 현재는 유료이지만 유료, 내가 유료에서 적게 줬기 때문에 어, 돈이 적게 줬기 때문에 이 정도밖에 안 나온다. 그리고 이, 이건 내보내기 해버릴 거예요. 내보내기 하고, 왜 제가 내보내기 하냐? 이거는 뭐, 뭐였죠? 생성형 인공지능 활용 실제 책 리뷰. 이렇게 이제 영상 하고 나서 제가 이제 만들 거는 뭐냐? 내 목소리 만들기를 할 거예요. 내 목소리 만들기, 내 목소리 관리. 그래서 목소리를 삭제해 버릴게요. 삭제한 상태에서 목소리를 한번 만들어 보는 거죠. 지금 여기는 이제 영상은 그 영구적으로 한번, 한번 삭제하면 영구적으로 삭제하기 때문에 다시 만들면은 그 전에 느낌하고 많이 다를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여러분을 위해서 한번 삭제하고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거는 영상이 이미 만들어졌기 때문에 영상에 대해서는 그 괜찮을 거예요. 영상은 정확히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새로운 목소리 만들기. 어, 삼십 문장을 녹음하면 내 목소리가 만들어 드려요. 그래서 그 제작은 무료 제작이네요. 오, 그쵸? 삼십 문장만 녹음하면 내 목소리를 만들어 드려요. 그랬습니다. 그래서 시작하기 누르겠습니다. 조용한 공간에서 원하는 목소리 톤을 생각하며 읽어주세요. 본인의 목소리 녹음한 것이 원칙이고, 뭐 문제 발생했을 때 책임 안 진다 그랬어요. 그리고 내 목소리는 이 계정 안에서만 생성이 된다 그랬어요. 오디오는 지금 현재 내 마이크 오디오에 작동한 거고요. 지금부터 녹음하겠습니다. 다람쥐 헌 쳇바퀴에 타고파. 다람쥐 헌 쳇바퀴에 타고파. 이렇게 한 번씩 들어보는 거예요.
다람쥐 헌
다람쥐 헌 쳇바퀴에 타고파. 그래서 막 목소리 톤 같은 것을 내가 이 정도가 좋겠다.
다람쥐 헌 쳇바퀴에 타고파.
그럼 자기의 그 좋아하는 목소리로 녹음을 해야 돼요. 그래서 다시 녹음. 다람쥐 헌 쳇바퀴에 타고파.
네, 이렇게 해서 삼십 문장을 읽으면 이렇게 연재 목소리, 자기의 목소리에 이름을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약 삼십 분이 지나야지 목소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내 목소리 이렇게 만들어지면, 아, 전에 보셨죠? 연재 목소리, 이렇게 목소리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목소리, 내 목소리 관리, 여기 들어갔을 때 연재 목소리 이렇게 생성되고 있는 중이죠. 그전에는 어때요? 제 목소리가 이미 생성되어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하고 제 목소리로 만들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한테 이렇게 목소리 생성하는 것을 제 목소리를 지우고 생성하는 것을 만들어 줬어요. 그리고 새로운 목소리는 돈을 더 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들어진 거 한번 볼게요. 만들어진 영상은 제가 어, 여기에 지금 만들어 놨거든요. 보겠습니다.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많이, 저도 많이 궁금해요. 어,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생성형 인공지능. 아까 이거 얘기할까요? 아까 어찌기 복숭아 나온 영상이었는데
책은 생성형 인공지능 활용 및 실제입니다. 최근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인공지능의 한 분야인 생성형 인공지능에 대해 깊이 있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책은 인공지능의 발전과 함께 생성형 인공지능의 중요성이 더해지는 시대에 발맞춰 실제 활용 사례와 그 방법에 대해 다룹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은 주어진 데이터를 기반으로 새로운 데이터를 만들어내는 기술로 예술, 디자인, 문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활용되고 있습니다. 책 속에서는 생성형 인공지능의 작동 원리부터 실제 활용 방법까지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데이터 생성을 통해 어떻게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를 현실에 적용할 수 있는지가 다뤄지며 많은 사례를 통해 설명되어 있습니다. 이 책에서 나오는 몇 가지 주요 메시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데이터의 중요성과 법칙에 대한 인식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은 데이터에 의존하기 때문에 적절한 데이터를 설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주 아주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제 이렇게 자신의 목소리를 가지고 캐릭터도 자신이 만들 수가 있거든요.
둘째, 창의적인 사고와 기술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을 활용하려면 창의력 문제 해결 능력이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캐릭터를 만들어서 여러분의 원하는 이런 영상을
이 책을 읽은 사람들은 생성형 인공지능의 가능성과 한계에 대해 심도 있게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실제 활용
이렇게 자신이 원하는 영상을 제작하면 되겠습니다. 오늘 수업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능성을 인식하고 현실에서 어떻게 응용할 수 있는지 대해 고민해보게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은 이 책을 통해 생성형 인공지능에 대한 관심을 높이려 어떤 점이 더 궁금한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면 더욱 풍요로운 지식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